다 함께 매일 드리는 기도로 2월 11일 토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이 땅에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거짓과 폭력, 전쟁과 재난으로 고통을 겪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한반도의 평화를 지켜주시고 자유인들을 보호하시며 복음 통일을 이루어 주옵소서. 교회와 가정에서 믿음의 대가 잘 세워지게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저희 교회의 신앙 지도 원칙인 경건한 복음주의 신앙의 육성, 성서적 생활 윤리의 훈련, 교회 연합정신의 구현, 세상에서 하나님 공의의 실현에 힘쓰게 하옵소서. 모든 교역자들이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기도에 힘쓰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진하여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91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예수의 보좌 앞에 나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7장 말씀입니다.
왕이 하만과 함께 또 왕후 에스더의 잔치에 가니라. 왕이 이 둘째 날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다시 에스더에게 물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곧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왕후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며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만일 우리가 노비로 팔렸더라면 내가 잠잠하였으리이다. 그래도 대적이 왕의 손해를 보충하지 못하였으리이다 하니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말하여 이르되 감히 이런 일을 심중에 품은 자가 누구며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대적과 원수는 이 악한 하만이니이다 하니 하만이 왕과 왕후 앞에서 두려워하거늘 왕이 노하여 일어나서 잔치자리를 떠나 왕궁 후원으로 들어가니라. 하만이 일어서서 왕후 에스더에게 생명을 구하니 이는 왕이 자기에게 벌을 내리기로 결심한 줄 앎이더라. 왕이 후원으로부터 잔치자리에 돌아오니 하만이 에스더가 앉은 걸상 위에 엎드렸거늘 왕이 이르되 저가 궁중 내 앞에서 왕후를 강간까지 하고자 하는가 하니 이 말이 왕의 입에서 나오매 무리가 하만의 얼굴을 싸더라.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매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6장에서 유다 민족을 멸절하고자 계획한 하만의 인생이 추락하고 있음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죽이고자 했던 모르드개를 자신의 손으로 높여 주어야 했고, 그로 인해서 이 마음이 복잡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복잡한 마음을 달랠 겨를도 없이 끌려가듯 왕후가 마련한 그 잔치에 이 하만이 가게 되었죠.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이 악인의 결말이 어떠한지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라 하신 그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시는지 보시고, 우리 악인의 이 결말 속에 숨겨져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도 발견해 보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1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왕이 하만과 함께 또 왕후 에스더의 잔치에 가니라. 이렇게 7장은 잔치에 가는 것으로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잔치에 가는 것으로 시작하지만 이 하만의 얼굴에는 아주 수심이 가득하죠.
하지만 하만과 상관없이 이 잔치는 무르익게 되었고 왕은 술을 즐기면서 에스더에게 재차 묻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곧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왕이 세 차례에 걸쳐서 묻습니다. 소원이 무엇이냐? 처음 왕 앞에 나와 왔을 때 그때도 소원이 무엇이냐 물었고, 첫 번째 잔치에 가서도 소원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잔치가 열리는 그때에도 또 동일하게 소원이 무엇이냐 이렇게 묻습니다. 이 질문은 생색내기 위한 질문이거나 단지 기분이 좋아서 하는 질문이 아니라 내가 그대의 소원을 반드시 들어주겠다 하는 그런 의지가 담겨 있는 그런 질문이겠죠. 이에 에스더는 이제 조심스럽게 이 질문에 대해 답을 합니다. 3절 말씀입니다. 3절 중반부부터 보시면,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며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왕이 듣고 놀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왕후가 지금 생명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히 누가 왕후의 그 생명을 건들 수 있겠습니까? 이 왕이 생각해 봐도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그런데 왕후가 목숨을 살려달라 이렇게 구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에스더는 아주 지혜롭죠. 자신을 사랑하는 왕의 관심을 자신에게 이끌어 놓고 그리고 나서 민족을 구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민족을 구해달라 하는 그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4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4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만일 우리가 노비로 팔렸더라면 내가 잠잠하였으리이다. 그래도 대적이 왕의 손해를 보충하지 못하였으리이다 하니. 이렇게 구체적으로 민족을 구해달라라는 이야기를 하자 왕이 노발대발합니다. 감히 누가 이런 일을 꾸몄는가 호통을 치는데 기다렸다는 듯이 에스더는 그 자가 바로 악한 하만입니다. 이 원수 대적은 하만입니다. 이렇게 고하게 되죠. 이 이야기를 듣고 왕도 예상치 못한 발언에 아주 당혹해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자리에서 이렇다 할 명령을 내리지 않고 침묵하며 그 왕궁 뜰로 후원으로 나가는 것을 볼 때 이 왕도 마음이 굉장히 복잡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편으로는 이 하만에게 자신이 속았다 하는 것에 분노가 치밀기도 했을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이를 제거해야 될 텐데 그런데 제국 2인자이다 보니 그도 세력이 있어 쉽게 제거하지 못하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사이에서 마음의 갈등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얼마간의 그 시간이 지나고 나서 왕이 조금 추스렸는지 돌아오는데 돌아오자마자 지켜본 그 광경 속에 더 분노하게 됩니다. 무엇 때문에 분노하게 되었는가? 8절 말씀입니다. 왕이 후원으로부터 잔치 자리에 돌아오니 하만이 에스더가 앉은 걸상 위에 엎드렸거늘 왕이 이르되 저가 궁중 내 앞에서 왕후를 강간까지 하고자 하는가 하니 이 말이 왕의 입에서 나오매 무리가 하만의 얼굴을 싸더라. 왕이 나가고 나서 하만은 자신의 생명을 살려달라고 왕후에게 엎드려 빌었던 것 같습니다. 에스더가 앉은 그 걸상에 엎드려서 애걸복걸하면서 살려달라고 애원을 하는데 그 모습을 본 이 왕은 마치 왕후를 겁탈하려는 것처럼 보게 된 것입니다. 그 때문에 왕은 더 분노하게 되었죠. 당시 페르시아 법에서 왕을 제외하고 왕후 근처에는 최소 7걸음을 떨어져 있었어야 한다 합니다. 하만도 물론 이 내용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겠지만 너무나 급박한 나머지 왕후의 발을 붙들고 이렇게 빌게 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살리고자 이렇게 빌었는데 도리어 그것이 죽음을 재촉하는 일이 되었습니다. 하만이 처음 들어온 문은 7장 1절에서 잔치였습니다. 잔치의 문을 열고 들어왔는데 나가는 문이 무엇인가 보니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잔치로 시작했지만 죽음으로 마쳐지는 그의 인생이었습니다. 9절 10절 말씀, 그의 결말이 어떠한가를 소상하게 알려주고 있는데 9절 10절 말씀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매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여러분, 여기서 재밌는 것이 하나 등장하고 있죠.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여러분, 하르보나는 이 내용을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요? 이 하만과 그의 친구 그리고 아내가 작당한 내용 아닙니까? 그런데 하르보나, 이 궁중 내시가 어떻게 이 사실을 알게 되었을까요? 이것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하나님 앞에 감추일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아무도 모르게 이야기하고 아무도 모르게 계획을 세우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다 지켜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시다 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결국 하만은 모르드개를 달고자 세웠던 그 나무에 자신이 달리게 되었습니다. 악인의 결말이 어떠한가, 이것을 보여주고 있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라 하시는 그 말씀 그대로 악인의 결말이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하나 생각해 볼 것이 있는데요. 하만이 몰락하게 된 그 원인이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만은 왜 이렇게 몰락하게 되었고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을까요? 등장하는 그 시작부터 그 모습과 그의 심중을 살펴보면 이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하만이 등장하는 것은 3장이죠. 3장에서 왕의 높임을 받아서 제국의 제2인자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제국의 제2인자의 자리, 127도가 되는 그런 어마어마한 제국의 그런 2인자가 되었다면 어떤 태도로 어떻게 살았어야 할까요? 덕을 베풀면서 또 백성들을 살피면서 그렇게 그 자리에 앉아 있어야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자신에게 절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모르드개를 죽이고자 했고, 그에 더 나가서 그의 민족까지 멸절시키고자 그렇게 계획을 세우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성취하기 위해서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왕에게는 거짓으로 고했고 또 은 1만 달란트를 왕에게 뇌물로 드리면서까지 조서를 받아내고자 했습니다. 왕이 있지만 실은 자신의 뜻을 다 관철시키기 위해서 자신이 주인 되고 자신이 왕이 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었죠. 그리고 5장으로 넘어가면 그의 그 교만한 모습, 그가 스스로 높이는 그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5장 11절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5장 11절에 보면 그의 심중이 어떠한가, 그의 마음이 어떠한가를 잘 나타내주는 내용이 있습니다. 5장 11절입니다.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모든 지방관이나 신하들보다 높인 것을 다 말하고. 세 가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재력과 자녀와 지위. 자신이 최고이다라는 것을 드러내면서 으스대고 있는 모습, 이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6장에 넘어와서는 왕이 존귀 여기는 자에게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라는 이 질문을 받자 심중에 자신 외에 누구리요 이렇게 생각하면서 교만한 마음을 그대로 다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하만의 이 모습, 이 태도, 이것을 보면 생각나는 잠언의 말씀이 있는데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릇 교만한 마음이 교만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교만은 곧 멸망으로 향한다라는 것을 잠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바로 하만의 그 태도와 그 삶, 그리고 그 심중에 들어있었던 것이 바로 교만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교만으로 인해서 이 하만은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교만의 자리로 가지 않아야 하겠죠. 하나님 없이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 내가 주인 자리에 앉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교만을 경계하면서 이 말씀을 마무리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이 하만의 그 죽음, 그리고 악인의 그 결말 속에 담겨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도 발견할 수 있어야 할 겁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떻게 지금까지 이 말씀을 따라오셨습니까? 여러분이 에스더와 모르드개 그 속에 들어가셔서 이 말씀을 따라오셨습니까? 아니면 하만의 모습 속에 들어가서 이 말씀을 바라보셨습니까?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하만에게 나타난 그 교만이 우리 속에는 없는가? 우리 속에는 하만의 그 태도가 있지는 않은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진지하게 기도하고 또 우리의 내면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로마서에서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만과 우리의 근본이 그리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말씀하죠. 그러니까 하만이 그 자신이 세웠던 그 나무에 달려 죽은 것처럼 우리 또한 그 나무에 달려 죽었어야 하는 존재와 불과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죽지 않고 이렇게 살 수 있는 것, 그것은 우리 대신 누군가가 그 나무에 달렸기 때문입니다. 그 때문에 하나님의 노가 그친 것이고 우리가 생명을 얻어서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바라보면서 믿음의 결단을 하면서 이렇게 살아가야 하겠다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보다 우리가 먼저 생각하고 붙들어야 하는 것은 에스더와 모르드개와 같이 우리가 생각하고 결단하고 살아갈 수 있는 그 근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죄값을 지고 십자가에 달렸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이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도 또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하면서 그 섭리를 믿고 의지하는 것도 모두 우리의 결단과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또 앞으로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때 우리가 행하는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은혜에 근거한 것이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걸어간 그 믿음의 길처럼 우리도 그 길을 뒤따라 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 인생의 그 결말이 죽음으로 맞춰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그 잔치로 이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도 하나님과 함께할 그 잔치를 준비하는 그 하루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원하고, 또 내일 거룩한 주일 우리 하나님께서는 잔치의 자리로 초대해 주실 터인데 그 잔치에 나아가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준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생의 결말이 영원한 잔치로 이어질 수 있도록 베풀어 주신 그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또 오늘 하루도 힘차게 믿음의 여정을 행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인생을 돌보시는 아버지 하나님, 에스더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어떻게 돌보시고 지키시는지 보았고, 또 악을 행하는 자의 결말이 어떠한지 또한 보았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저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저희를 이끌어 가심을 믿게 하시고 늘 겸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돌보아 주시옵소서. 더불어 저희 또한 하만처럼 죽어야 할 존재에 불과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살려주셨사오니 그 은혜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는 한날입니다. 이날 모든 관심과 초점을 하나님께 맞추게 하시고 지나온 그 시간들을 돌아보며 회개할 것은 회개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 앞에 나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동행하시며 또 친히 인도하여 주시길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작은 소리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십자가의 은혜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영락수련원 또 영락기도원 설악관 수양관을 통해 상한 마음이 치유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부서들마다 주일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또한 말씀을 준비하시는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다 함께 이러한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하였는데 저희로 하여금 십자가 은혜를 잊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기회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 안에 하만과 같은 모습이 있지 않는지, 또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않은 모습이 있는가 돌아봅니다. 하오니 하나님, 십자가의 그 은혜를 상기하게 하시고 저희 내면의 더러움과 악함과 교만한 그 모든 것들을 다 내어놓게 회개할 수 있도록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정결케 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 나아갈 수 있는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다시는 죄된 그 삶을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외면하며 교만한 자리에 앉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교만한 인생과 그 결국이 어떠함을 주님 바라보았사오니 저희 인생이 죽음으로 마쳐지지 않게 하시고 영원한 잔치로 들어가는 것으로 하나님 새로운 시작이 이루어짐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영락수련원, 영락기도원, 설악산 수양관을 통해 상한 마음을 가진 자들이 치유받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예배 자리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앉을 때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또 갈급한 심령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으로 인해 회복되는 은혜를 많이 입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올 수 있는 주의 성도들이 늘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살아가는 그 인생들 되게 하시고 또 그곳에 섬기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그곳에 올라오는 이들을 잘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주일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그 거룩한 주일이 될 수 있도록 친히 인도하여 주시고 또 주님께서 주신 그 말씀으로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돌보아 주옵소서. 세상에서 더러워진 그 마음을 정결케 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다시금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공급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며 또 한 주간 살아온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룩한 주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위임 목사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또 말씀을 선포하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영혼이 살아나는 역사가 영락교회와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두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모든 부서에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되 말씀을 준비하시는 목회자들 위해 주님께서 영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그 입술에 권능을 더하여 주시며 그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듣는 모든 이들에게 영혼이 소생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부서 사역 위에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첫 예배부터 마치는 그 예배까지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